빠세 빠세. 어, 예. 이게 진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샤워할 때 조금 문제가 있는 애들이 있어. 이게 나도 남자애들을 만나보면은 비누로 씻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이 한여름에 비누로 씻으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이 한여름에 진짜 막 땀도 삐질삐질 나는 이런 때 절대 비누로 씻으면 안 돼요. 바디워시로 씻어야지. 아, 노포경이 남자 입장에서는 근데 성욕이 더 많고 잘 느껴진대요. 그럼 아우, 포, 노포 하라 그래. 응. 요즘 못 씻는 시대가 아니고 안 씻는 애들이 있어. 못 씻는 애들이 있어. 이게 여자 같은 경우는 뭐 여, 여자들 중에도 물론 더러운 사람이 있겠지만 여자들 중에는 막 이제 몸에 관리하는 사람이 있잖아. 막, 막 각질 같은 거 관리하고 막 이렇게 몸 막 바디 스크럽으로 막 이렇게 관리하고 막 미스트 뿌리고 막 로션 바르고 막 별 지랄하는 사람 다 있잖아. 막 진짜 내 몸은 소중해 그러면서 막 이런 거 좋은 거 막 다 바르고. 근데 남자들 같은 경우는 내가 진짜 나도 이렇게 남자들을 많이 만나봤지만 이게 샤워를 할 때 문제 있는 사람들이 많아. 이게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품 같은 거 묻혀가지고 몸 이렇게 막 싹 씻고 이렇게 청결제 같은 걸로 밑에 이렇게 닦으면서 동구멍까지 이렇게 깨끗이 딱딱딱 닦는 사람들이 있잖아. 근데 남자는 중요 부위만 닦는 사람들이 있어. 밤에 야릇한 그런 분위기가 됐다. 뭔가 급해가지고 어차피 안 자고 기다릴 건데 뭐가 급해가지고 화장실 들어가가지고 그냥 머리만 대충 이렇게 확확 감고 밑에만 이렇게 닦는 애들이 있어. 그러면은 나는 처음에 옛날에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랑 이렇게 관계를 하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중요 과정들이 있잖아. 중요 과정들이 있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밑으로 슬 이렇게 내려갔는데 뭔가 자꾸 이렇게 꾸렁내 같은 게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사귄 지도 얼마 안 됐고 말하기가 조금 애매하잖아. 그래가지고 아, 이게 자꾸 그런 꾸렁내가 좀 올라오더라고. 근데 이게 막 티를 낼 수는 없고 그래가지고 어찌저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넘어갔어. 근데 이제 다음번에 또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도 꾸렁내가 자꾸 올라오는 거야. 왠지 걔가 누워있는 자리에는 자꾸 침대에 막 꾸렁내가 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이 새끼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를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다음번에는 그냥 내가 씻겨줘야겠다. 그래가지고 야, 나랑 같이 씻자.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씻었어. 같이 씻으면 나 이제 양치하면서 이제 양치 딱 치약 짜가지고 이렇게 이빨 닦고 있는데 다 씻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 어떻게 씻었는데? 그러니까 보니까 머리만 이렇게 확 샴푸질하고 밑에만 쓱쓱쓱 닦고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야, 너 들어가. 내가 씻겨줄게. 너 씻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일단 치약에 그 칫솔에 치약을 짜줬어. 그러더니 막 양치를 하더라. 근데 이게 보편적으로 양치를 하다 보면 혀를 닦아야 되잖아. 혀를 안 닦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 혀 왜 안 닦어? 그랬더니 자기는 이십 몇 년 동안 혀를 닦아본 적이 없대. 혀를 왜 닦냐는 거야. 그래가지고 모르는 거야. 지금 혀를, 혀를 안 닦았어 지금까지. 그러니까 닦아본 적이 한 번도 없대.
너 이거 다시 하라고. 그래가지고 혀 클리너에다가 혀를 또 딱 다시 닦아줬어. 그래도 왜 뭐 난리가 난 거야. 그래가지고 혀를 원래 이렇게 닦아야 청결하다고. 그래 혀를 또 이렇게 닦아주고 몸도 내가 닦아줬는데 아우 그 뒤로 헤어졌잖아. 이게 정이 다 떨어지더라고. 오만 정이 다 떨어져. 이게 걔가 씻는 도중에 막 이렇게 내가 씻겨주고 있는데 내가 무슨 뭐 진짜 뭐 실버타운 온 것도 아니고 내가 언제까지 얘를 그렇게 씻겨줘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게 그렇게 씻는 거를 보니까 오만정이 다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그냥 헤어지자 그랬지. 아, 이게 진짜 그런 냄새들이 올라와요. 어, 그래 이렇게 냄새들이 꾸렁내들이 올라와. 그리고 이런 여름날에는 남성분들 진짜 청결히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자친구랑 모텔 가잖아. 여자친구랑 모텔 가면은 막 급해가지고 막 어떻게든 막 빨리 물 빼고 싶어가지고 막 화장실 들어가서 비누로 닦는 애들이 있어. 절대 안 돼. 바디워시로 청결하게 깨끗이 구석구석 이걸 이용해서 구석구석 닦으란 말이야. 똥구멍도 한 번씩 깨끗 닦고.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알아요? 그 여자한테 또 그럴 거 아니야. 자기야 나 밑에 해줘. 그러면 또 여자가 내려가. 그럼 밑에 냄새가 다 올라와. 그 막 사타구니에 막 땀 찌들었네. 막 그 습한 냄새 있죠. 막 곰팡이 썩었네. 그런 냄새가 진짜 여자 코로 다 들어와요. 남자분들은 또 그러겠지. 아우 야 내가 여자친구 만났는데 여자 거기서 그런 욕할 일이 아니야. 어? 여자들도 친구들 만나면 그래. 어우 얘 나 며칠 전에 클럽에서 남자 만났는데 씨 똥꾸렁 코에 숨도 안 쉬고 얘 하느라 나 죽는 줄 알았다면서. 어? 어우 얘 그 새끼는 똥꾸렁내가 뭐 어디까지 올라오는지 모르겠다. 난리 아니에요. 어? 아우 얘 여자만 냄새난다고 욕할 일이 아니야. 어. 여자들도 어디 가면 다 욕할걸? 그리고 욕먹기 싫으면 깨끗이 청결을 유지했어. 알았지? 그리고 비누로 절대 씻으면 안 돼. 바디워시를 이용해서 씻어야 돼. 음.